아, 솔직히 여자도 비싼데 묵으면 인스타각 찍고 너무 좋지. 사진도 더 이쁘게 나오고. 근데 거기서 여기서 또 검소함을 또 보여주면 남자는 거기서 빡 간다니까? 아, 이 여자는 평생을 함께해도 좋을 여자구나 이런다니까? 왜 이런 좋은 보너스를 놓치냐고, 멍청이들아. 그 심리섭이라는 유튜버가 가방 얘기를 했어. 명품 가방. 이제 명품 가방 가지고 무슨 얘기를 했냐면, 여자들이 이제 소득이 크지 않은데 소개팅 같은 데 나올 때 이제 명품 가방 들고 나오는 거는 존나 마이너스다. 남자들한테 나는 대가리에 똥밖에 안 찬 여자다. 사치스러운 여자다. 이렇게 각인을 하는 꼴밖에 안 된다. 이런 식으로 말을 했어. 말을 되게 세게 한 건 맞아. 근데 여자한테 있어서 검소는 마케팅이야. 근데 남자한테 있어서 마케팅은 돈 많아 보이는 거야. 봐봐. 남자들이 부풀려 보이고 돈 좀 있어 보인다고 해가지고 어떻게 어떻게 장가가는 놈들은 있어도, 여자들이 명품 많고 되게 비싼 옷 많이 입고 맨날 오마카세 먹으러 다니고 그런다고 해서 성공한 결혼을 하는 경우는 거의 없어. 여자는 검소해 보일수록 유리해요. 그건 팩트야. 소개팅 시장, 결혼 시장. 왜냐? 소개팅은 첫인상을 이제 딱 보는 자리잖아요. 첫인상, 첫 만남이잖아. 남자들은 이 여자가 이제 막 명품 가방 메고 있고 비싼 옷으로 이제 한껏 치장을 하고 있고 그러고 있잖아. 그러면 무슨 생각부터 하냐면, 아, 얘 유지 비용 존나 많이 들겠다 이런 생각부터 한다니까. 유지 비용을 생각을 할 수밖에 없어. 그리고 보통 소개받기 전에 얘 인스타 들어가 봐가지고 맨날 오마카세 먹고 다니고 맨날 호캉스 다니고 맨날 뭐 비싼 거 선물 받은 거 놀러 다니는 거 그런 거 사진 보잖아. 그러면 남자들은 아, 얘를 감동시키려면 이보다 더한 걸 해줘야 되는구나, 그거 생각할 수밖에 없어. 그러니까 너무 후줄근하게 다녀도 마이너스지만, 내가 아는 사람이 예를 들어 나한테 언니 나 소개팅 나가는데 뭐 입고 갈까 이렇게 물어보는데 굳이 명품으로 치장하라고는 하지 않겠어. 왜냐하면 그게 당신의 좋은 이미지 구축에 훨씬 더 도움이 됩니다. 더 유리해요. 남자가 왜 어린 여자 좋아하는데? 여자가 나이가 많을수록 해본 게 많아. 다른 남자들 만나면서 웬만한 비싼 레스토랑 다 가봤겠고 웬만한 맛집 다 가봤겠고 웬만한 선물 다 받아봤겠지. 도대체 이 여자를 감동 주고 감명받게 하려면 얼마나 더 해야 되는 거야. 이 계산을 안 할 수가 없다니까 남자들은. 그러니까 여러분, 명품 입어도 돼. 명품 가질 수 있어. 내가 진짜 가장 중요한 자리, 뭐 좀 격식 차려야 되는 친구 결혼식이라던가 아니면 동창회라던가 내가 가오상하지 않게 들을 수 있지. 근데 굳이 그걸 소개팅 자리에 들고 나가는 거는 어필이 안 돼. 그냥 마이너스만 되긴 해 그게. 그러니까 굳이 명품 가방을 들어가지고 왜 굳이 그런 안 좋은 이미지를 만드냐 이거야. 나는 데리고 연애하는데 품위 유지 비용이 되게 많이 들어가는 여자예요. 왜 굳이 그런 인식을 없어도 되는 걸 심어주냐 이 말이야. 또 화려한 여자 좋아하는 남자들도 있잖아. 그 화려한 여자가 돈이 많으면은 좋을 수 있지. 근데 그거 화려한 여자, 돈 많이 들어가는 여자 일반인 회사원 월급에 그거 감당 가능해? 예를 들어서 뭐 월 한 700만 원 정도 이렇게 소득을 버는 남자라고 쳐. 그것도 되게 능력 좋은 거잖아. 근데 그런 남자한테도 기념일마다 명품백 사줘야 되고 데이트할 때마다 몇십만 원짜리 오마카세 데리고 나가야 되고.
할 때마다 50만 원짜리 호텔 데리고 가야 되는 여자는 부담스러울 수밖에 없어요. 돈은 언제 모으고 집은 언제 사냐? 대출금은 언제 갚고? 세상에 명품 안 좋아하는 여자가 어딨어. 우리 와이프는 그런 거 안 좋아해요 해도 사줘봤어? 1,500만 원짜리 명품 가방 사줘봤냐고. 안 사줘봤으면 우리 와이프는 명품 같은 거 안 좋아해 이런 말 하면 안 돼요. 본인 돈으로 사기 아까우니까 안 사는 거지. 입이 귀까지 찢어질 거예요. 엄마들도 좋아해. 되게 아닌 척하면서 좋아해. 1,500만 원을 사줄 만큼 여유 있다면 굳이 거절할 것 같지 않아요? 그치? 솔직히 말해서 이게 굳이 당장 반드시 필요한 게 아니고 뭔가 사치품 같고 그러니까 여자들이 아예 굳이 이런 게 필요하지 않아 이렇게 하는 거지. 그래도 남편이 여유가 있어가지고 아니면 용돈 모아서 와이프 어디 가서 가오상하지 말라고 명품 가방 딱 사주면 그거 싫어할 여자가 어딨냐. 아주 그것만 들고 다니지 이제 밖에 모임 있을 때마다. 응? 그래 남자들도 그리고 명품 선물 좋아해. 남자도 여자가 롤렉스 시계 사준다고 딱 생각을 해봐. 평소에 시계 안 차고 다니는 남자도 그거 싫어할까? 내 와이프가 우리 여보 생일 선물 해주고 싶어가지고 결혼기념일 선물 해주고 싶어가지고 그동안 제 용돈 모아가지고 시계 샀어요. 이거 꼭 하고 다니도록 해요. 입 안 찢어지냐? 마누라가 여보 적금 탔어. 이걸로 벤츠. 그래 벤츠 굳이 사야 되냐? 레이 타고 다녀도 되는데? 어? 근데 여보 적금 탔어. 이걸로 자동차 바꾸고 가요. 그러면은 감동해가지고 똥오줌 지리지. 남자 기살려주고 싶어서 이쁘게 하고 다니고 싶다 그러면은 사귀고 나서 해도 됩니다. 맞아. 그게 맞습니다. 그냥 그 소개팅 갈 때는 굳이 명품 안 입고 그냥 깔끔하고 센스 있게 입고 가는 게 전략이다. 기집애들의 전략은 검소함이고 남자들의 전략은 있어 보이는 거예요. 반박시 내 말이 맞아요 이건. 그리고 애시당초 부자들은 이런 식으로 소개팅에서 안 만나. 그러니까 거기는 해당 안 되니까 자꾸 예외적인 5%도 안 되는 그런 예외적인 상황 끌고 들어오지 말고 니들 인생에 빗대어서 얘기를 하잖아 지금. 응? 왜 자꾸 한 달에 몇 천만 원씩 벌고 엄마 아빠가 부자여가지고 태어나 보니까 집에 샤넬백 굴러다니는 집 여자애들이랑 네 자신의 사태를 비교를 하냐고 자꾸. 걔네들도 마케팅이 있어 걔네들만의. 그리고 약간 좀 귀족들의 혼사는 좀 여러분 집안 그런 거 보기 때문에 우리랑 달라. 우리 같은 서민이랑 자꾸 비교하지 마 제발. 아 제발 서민 얘기하는데 자꾸 귀족들의 케이스 가져오면서 명품백 가지고 하지만 예외가 있을 수 있잖아. 예외 없어 이런 건. 그래 이런다니까. 아니 봐봐, 1박에 60만원짜리 숙소 충분히 예약할 수 있고 그거 가지고 여자친구랑 놀러가서 쓰는 거 아깝다고 생각 안 하는 사람인데 야 이 여자친구가 아 그거 너무 비싼 거 같아 자기야. 우리 그 정도로 비싼데 안 묵어도 되잖아. 아 솔직히 여자도 비싼데 묵으면 인스타각 찍고 너무 좋지. 사진도 더 이쁘게 나오고 더 쾌적할 수 있고 룸 서비스도 더 좋은 거 나오는 호텔에 묵을 수 있잖아. 근데 거기서 여기서 또 검소함을 또 보여주면 남자는 거기서 빡 간다니까? 아 이 여자는 평생을 함께 해도 좋을 여자구나 이런다니까? 왜 이런 좋은 보너스를 놓치냐고 멍청이들아. 그래 이런 게 남자라고. 그럴 돈이 있어도 이렇게 남자친구의 돈을 자기 돈처럼 아껴주는 여자한테 뻑 가는 게 남자라고. 왜 이렇게 말을 해줘도 못 알아쳐먹니 진짜 제발. 아 말을 해주는데 끝까지 아니라고 바락바락 우기는 애들 보면 이해가 안 가.
너네한테 보너스 되는 걸 알려주는 거잖아. 어? 근데 진짜 상관없는 경우가 있어. 존나 이쁘고 존나 몸매가 좋으면 돼. 그리고 존나 상냥하면 돼. 왜냐면 내가 말했지. 남자는 그냥 그 모든 다른 게 해당이 안 돼도 얼굴 예쁘고 몸매 좋으면 유도리 있게 다 넘어가요. 아, 그치. 얘한테는 이 정도 돈이 들어갈 수 있지. 이렇게 생각을 할 수밖에 없어. 그렇게 홀릴 정도로 네가 이쁘고 몸매 좋으면 돼. 근데 그게 아니잖아. 그러니까 너한테 굳이 마이너스 될 걸 하지 말라고. 검소해 보이라고. 이왕이면 소개팅 자리에서만큼은.